이러면 메인 하나, 아 뭐야 레바네. 아 아니.
언더 쪽.
야,
야, 야, 씨. 야, 씨, 아니, 이거.
그 언니 방송 좀 들어가 볼게.
안녕하세요, 치킨쿤님.
그 누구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근데 오늘 뭔가 텐션이 다르신 것 같은데?
에?
누가요?
저분.
맞아. 본냐야, 너 왜 텐션이 달라?
아니 목소리 이상해진 사람 있어. 뭐야 이거?
Hi.
안녕하세요.
안녕, 강지야. 반가워.
봐봐, 저분 목소리 이상해졌어. 오늘 되게 정상인 같으신데 뭐지?
정상? 그러면 저는 항상 비정상인이었나요?
아, 뭔가 좀 낯선 곰파네.
그쵸?
아니야, 강지야.
되게 좋은데?
아니야.
지금 되게 좋아.
좋은 목소리.
아, 오히려 약간 더 좋다.
그쵸.
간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낼게요.
뭐지? 진짜 진짜 달라진 것 같은데?
아, 근데 짜증날라 그래, 내가.
아니야, 그 광기가 안 느껴져 지금.
광기요? 평소에 광기 있게 말했나요? 사람이
아니 되게 지금 뭐지? 오늘만 같아라. 백곰파.
<laughs> 평소에 얼마나 족같았던 거예요?
예?
아, 그래. 뭔 소리세요?
아니 그런 의미구나.
아니 아니 그런 의미가 아니라 이제 역체감인 거죠 이제.
보혜님 그런 의미셨구나.
야, 곰파야.
아?
김뿡 빅헤드 너 약 처먹었냐?
아니 잠깐만, 이거 강지가 만든 건데 너 왜 그렇게 얘기해?
아니 형, 나 요즘 저기 축구만 해서 괜찮아.
아유, 강지가 만든 거야?
어.
아니 헤드야.
강지야.
어.
너 약 처먹었냐?
너 싫어. 야. 그래? 아니야.
보혜가 반대로. 보혜야, 손 안 풀어도 너 잘해 임마. 어?
알았어.
근데 상대가 강지면 무섭긴 해.
맞아.
미친 계정 강지. 오케이.
<laughs> 미친 계정 강지는 뭐야? 띄어쓰기가 좀 이상하네.
나 치약 준비 완료. 너무 오랜만이야.
리콘 15초.
있어.
아, 뭐야, 레바.
우와!
Under.
하나.
Under.
Under 확인.
메인 조심.
이러면 메인 하나. 아, 뭐야, 레바네. 아, 아니.
언더 쪽.
야,
야, 야, 씨. 야, 씨, 아니, 이거. 야, 이거 못 맞춰.
네온이.
Let's go! 가자!
강진님 소리 막.
안 되는구나. 아, 이게 발로란트지. 아니 진짜 미친 계정강지 뭐냐고 이거. 에임 한 번도 못 맞췄어 지금.
강진님 클립 좀 따주세요.
<laughs> 맛있게 먹겠습니다.
<laughs>
죽었어. 들어.
나 갈게.
야 미드, 얘 지금 미드 나가야 돼. 수다씨 따라가 저거. 지금 딱 미드 나가야 돼. 지금 딱 미드 나가야 돼.
저 따라갈게요. 하나 더.
나이스.
스파이크를 확보했어.
망했다.
이게 왜 이렇게?
영상.
야 킬조이 찾아, 킬조이 찾아, 킬조이 찾아, 킬조이 찾아.
그럼 A겠지?
어디 있을까? 야 포탑이 A 올라가 있어. 이러면 A main이야, A main이야.
생체 드론 가.
검거해, 검거해.
생체 드론 출발.
간다. 치킨쿤 발사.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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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나이스. 좋은데, 좋은데.
맛있다, 맛있어.
아니 총이 뒤로 빠졌네 이거. 아이.
뽕아, 뽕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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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먹.
오케이 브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브로. 쌀 들고 왔지, 쌀 들고 왔지.
오케이 브로. 난니 쌀다 팜.
이리로 오도록 해.
아!
어!
쌀, 쌀, 쌀!
쌀, 쌀, 쌀! 쌀 힙도 완료!
저거.
여기 쌀 다팜.
말리를 쌀 다팜. 1대1로
1대1로 겨루자. 이기고 올게.
영역전개.
백곰파야, 백곰파야.
아!
아니 이게 제가
고수달 수인남 진짜. 어?
아 그게 아니라
진짜 미친 거지.
와 진짜. 아니 이래야 되는구나 이게. 나 배웠어 진짜.
나 백곰파 못 패.
어, 못 팬다고? 아니 이 사람 보소?
이거 숏으로 가자. 숏으로 같이 가.
어휴 깜짝아! 와 깜짝아! 와 가만히 와, 야 가만히 보고 있었어 이 무서운 녀석.
잘 쏘냐?
안 되겠어, 리스펙 해야겠어. 나 저지로 업그레이드 할게.
상대 불쌍해.
<laughs> 불쌍해하지 마세요. 불쌍해하지 마세요.
그래 한번 밀어줄게. 가자.
어네. 쏘봐. 어 나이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어 스파이크 드랍인데?
스파드랍.
오케이 보야.
와 둘 더 있어. 아.
답이다 답이다.
연리 죽으면 안 돼. 연리 죽으면 안 돼. 괜찮아요.
한 드랍이고. 아유.
이게 슬라이딩이 안 나가.
오, 온다. 고멘.
까꿍.
오케이.
예?
폭탄은 여기에 있다 이 녀석들아.
오멘이 궁 써서 먹을 거야. 그럼 난 그걸 예상해.
예상을 예상해. 오, 바로 설치.
A였음 오멘.
에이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메인 한 명 나갔고 발소리가 오멘인데?
그게 들려?
응.
묵직해서 그런.
축구 선수잖아.
아.
어? 됐다 해체.
어? 심리전 지렸고? 수고하세요.
되겠는데?
Oh my
god. 야 뿡아 너.
축구 선수 확실히 다르다.
야 이거 싱크빅 아니냐? 머리 회전이 다르네 그냥. 어?
아니 메인 연막은 뭐지 이거?
일로 와봐. 들어와. 무조건 안 했어. 무조건 안 했어. 절대 안 했어.
클러치.
하는데?
아, 아니 근데 저게 숨어서 되는 거라 일부러 하고 있었는데.
에헴. 에헴.
하나 잡았어.
어딨어?
문 닫았어.
진탕 맞췄고 보여주나?
오지마.
연막 10초.
오면 죽일 거야. 오지마.
오! 시장 하나, 시장 하나.
아! 아니 이게 왜 맞아?
났는데?
오 nice.
남았습니다.
TP?
Nice. 이야.
이야.
아니 잘한다.
그거 몰라.
완전 발로란트 잘하는 사람이야. 지렸다잉.
방금 지렸다.
잘하네.
하. <laughs>
오른쪽 계단
오 비방 좋다. 아이고 내가 들어가죠 들어가죠 들어가죠.
뭐해 빨리 와줘.
복도야.
오른쪽 오른쪽 거기 오른쪽.
내려왔다 내려왔다
내려왔다.
탈출.
아 까비.
아니 나 마요 나 용사님한테 0kill 9death야. 오늘 복날이라 그런가 내가 잘 쓰러지네 이게. 어? 치킨이 그냥 <laughs> 푹푹 쓰러지네 그냥 치킨. 어? 가자. Go! 제트 어그로 빼줘.
오 비다 비다 비다.
포카에 좀 많은 듯?
여기 여기. 아 들어왔다. 사이트 둘. 아 정원에 하나랑 사이트 하나. 사이트 하나 사이트 하나.
오 뻥뻥. 아!
오른쪽. 1대1.
1대1.
어디 있어?
Run.
다 올려다.
<laughs> 춘향 누나 개귀엽네 앉아있는 거.
설중.
설중.
이러면 여기 설 여기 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시야 차단.
뒤 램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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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 조심 조심.
와!
까비.
야, 뿡아 너 어떻게 알았어?
없어.
너 에펙이야? 어떻게 알았어?
아니 여기 탭을 하고 연막을 치고 했는데 아무런 액션이 없잖아. 그러면은 설치를 하고 유튜브를 통해서 램프를 통해서 가지 않았을까?
아이야이야이야. 이야이야이야.
램프 먹고 있을까요?
좋을까? 좋은데요?
견뎌.
견뎌.
마이너스 52 둘 다.
잠깐만. 아! 피망 쳤어.
아, 수류탄 쳐.
연막 안에. 가자. 가자.
공포 게임인가?
나갔는데.
으아. 오케이. 2라운드 주고 시작해. 주고 시작해. 어, 나 할 수 있는 게 없네.
내가 먼저 해줄게.
나이스. 위에. 와! 야, 빅헤드 이걸 맞춰.
이거.
해제만 해봐.
나이스.
그렇지, 이겼어. 숨어.
나이스! 수달 잘 쏜대. 진짜 잘 쏜대.
네, 보여 살짝 피드백 나랑 말했는데 괜찮아?
어.
응. 자, 내가 여기서 이제 플래시 까줬지?
위험했다.
두 명 맞았지? 그럼 너 그냥 점프 안 튀고 그냥 고개만 슬쩍 내밀어서 그냥 텅텅텅텅 쏘면 되는데 그게.
아, 뿡아. 멋이 없잖아.
너 뭐, 너
멋이 없잖아, 뿡아.
너.
지금 텔 한 명 타지 않았어?
어, 텔 한 명 탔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여기. 어. 이거나 먹어라.
나에게 에이스를.
와, 나 갈게.
안 죽일게 그럼. 기다릴게.
와.
어, 여기 있다. 저기야.
우와, 잡아.
아니.
아니, 잠깐만.
아니.
이걸 뺏어?
아니 이거를.
아니. 미안해.
봄냥, 너 쌓였구나.
아니, 오른쪽으로 쏠라 그랬는데.
이게 기싸움이구나. 난 느꼈다, 지금 너에 대한 불만이 있었다 지금.
무빙이 그렇게 될 줄이야.
어? 맞짱 떠라 그냥.
아니 그냥 이러고 왜 맨날 보며 마세요 막 이러니까 역겹네 그냥. 어? 진짜 뒤질래? 어?
잘해주던가.
국가의 희망. 여기 낚시자리.
수류 다 넣었어.
통안에도 하나?
아, 잡았다.
통안에.
통안에.
아, 까비. 빅헤드 100! 빅헤드 100! 나이스!
확실하다.
맛있다.
확실해. 오른쪽에 비왕까지.
부아.
슛! 비왕 슛! 비왕 슛!
뽕!
아모이.
재미있었어? 이제 내 차례야.
우후! 왼쪽에 있어. 나이스!
야, A 브리치공, A 브리치공.
오케이.
응. 욕탕에서.
스파이크 설치.
가자, 같이 가자.
와봐봐. 뺑 찍어서 가게.
먼저 지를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여기 박스에 하나.
야 CT! CT! CT 브리지 CT 브리지 CT 브리지!
야 빅헤드! 빅헤드!
일단 올려봐 올려봐. 이거
잠깐만. 잠깐만 눌러봐 눌러봐. Heaven heaven.
Heaven heaven.
아니 이거 왜 여기 던졌어?
해체 중 해체 중.
Heaven.
해체 중.
믿음의 해체? 믿음의 해체를 해.
C 해체. Nice!
Nice!
좋습니다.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앙 하고 외쳐. 아.
아니 내 몰리를 잘못 쓰게 했는데 아니 이게
<laughs> 두 번째 거를 놓으면 안 됐는데.
Garage 하나.
갑니다.
연막 완료.
Garage 하나.
있어요. 백사도 없음. Clear. Elbow에 하나고.
우리 뒤치기 조심. 우리 이름 뒤치기 조심. 오 잡았다.
CT 발소리 많음.
용사 컷.
아,
둘 둘 둘 elbow 둘 elbow 둘. Elbow 둘 elbow 둘.
뒤쪽에도 하나 있고.
아군이 한 명.
나 곰파를 이길 수 없어. 뭐야 설치는 우리가 돼 있어.
뭐야 저?
Jump pack으로 방에 한 번 더 가면.
어차피 금방 끝나거든. 뭐야 기다려.
<laughs>
잘했다. 응. 이런 그냥 밀어. 몸 밀어 그냥 몰라. 공포 먹는다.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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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 가자.
오!
잡아 잡아 잡아.
Hookah hookah 한 명. Hookah 개코.
와 이건 진짜.
TP TP TP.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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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욕탕 이거 알았어. 욕탕 이거.
탭할 때 탭할 때
뭐야 저?
탭할 때 나갈게. 아직 안 와.
질러!
야 감각 보소 와. 야 진짜 한 걸음이었는데 이거 와.
이걸 걸려?
트롤 모임. 아.
목 끝까지 갔는데 칼이.
아쉽다.
살린다. 야 브리치 거기 있어 도망쳐.
Nice. 컷 컷.
Nice.
아 좋았다. 아 좋았다.
다음에 또 해요 우리.
좋아요 좋아요.
예, 재밌었습니다.
재밌었습니다.
들어가십시오.
수고하셨어요.
불러주셔서 고마워요.
아니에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 다음에 또 봐요.
예. 또 만나요.
또 봬요.
네.